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올해 들어서 서울과 경기, 부산 지역에서 싱크홀, 땅꺼짐 사고가 다섯 건 넘게 발생을 했는데요. 어디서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는 순간적인 땅꺼짐으로 재산 피해는 물론 인명 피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땅꺼짐 사고의 원인을 주로 지하철 연장공사나 노후 인프라, 지하수 유출, 고갈 등으로 보고 있는데요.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살고 있는 이 집까지도 땅꺼짐 사고로부터 안전하지 않다는 생각에 국민들이 큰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사고가 연이어지자 서울시가 뒤늦게 땅꺼짐 위험 지도를 공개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또 다른 사고를 예방해서 더 이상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광범위한 지하 안전조사가 이루어져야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실 분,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가끔가다 이제 길 걷다가 살짝 땅 꺼져 <laughs> 있어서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에는 대규모 싱크홀이 발생을 해서 사람들이 네, 거기에 빠져서 돌아가신 분도 있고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지하철 공사한 지 꽤 오래됐잖아요.
네.
그 이후에 연장 공사하면서 지하수 유출도 꽤 큰 원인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서울시 그 싱크홀이라 그러죠. 그죠?
네.
싱크홀 지도 일부 지역만 자유롭고 어, 상당히 뭐 사고가 난 곳부터 해갖고 앞으로 뭐 가능성 있는 곳까지 지도를 이렇게 보니까 심각하던데.
네. 네.
어. 땅꺼짐이라는 게 오행으로, 오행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아, 금방 이해하실 것 같은데, 오행이라 그러면은 어, 이게 땅이라는 게 토잖아, 그죠?
네. 그렇죠.
어, 그 흙을 어, 무너뜨리는 게 여기 이제 우리가 그 싱크홀에서 뭐 자주 이제 얘기 듣지만은 뭔가요?
네.
오행 중에 목화토금수 중에?
지하수?
그렇죠.
물. 네.
물이죠, 물, 수.
네.
어, 나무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 산에 가서 이렇게 봐도 그 나무가 이렇게 그 흙을 잡아주죠.
흙을 잡아주죠. 네, 지탱해주고.
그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흙이 단단해지는 걸 이제 오행으로 말하면 금이라고 얘기하는데,
네.
그런데 이제 그 도시가, 큰 도시가 이제 형성되면서 지반이 그거를 유지하기 힘든 정도의 하중이 자꾸 쌓이고 있죠.
음. 네네.
이때는 이제 그 흙이 자체적으로 단단해지기보다는 외부적으로 이 흙의 그 하중을 어, 이겨내는 어떤 금기운이 많이 쌓이는 거죠.
네. 음.
어쨌든 뭐 주는 물 같습니다. 물.
네.
물이죠. 그죠? 어. 그래서 그 보면은 지하철 공사나 아니면 우리 그 도시의 그 지하에는 뭐 관이 수없이 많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 중에 이제 뭐 수도관 같은 게 뭐 누수가 된다거나, 어, 원래는 우리가 그 댐이나 저수지 같은 경우는 뚝을 싸서 물을 가두잖아.
네네. 네. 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원래 물을 어, 가두고 조절하는 거는 원래 이 흙의 기운이다, 흙의 역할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꾸로 어, 물 기운이 너무 셀 때는 이 흙을 무너뜨리죠.
음. 네.
그죠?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그 대도시의 그, 그 싱크홀 현상 이런 거는 어떤 그 물이 자꾸 축적되면서 흙을 지반을 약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래서 이게 앞으로 물에 대한 연구가 좀 더 저 정확하고 좀 철저해야지 되지 않을까.
음. 네. 네.
특히 우리 인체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인체도 이 물의 이동이나 뭐 분포, 그다음에 물의 그 배분, 이런 게 뭐 기본적인 그 병리 구조나 생리 구조를 이해하는데 거의 한, 한 육, 칠 할 이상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그 지반 밑으로 그 물이 새서 그 지반을 결국은 약화시키는 그런 현상을 인체 내에서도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네. 네.
그게 어, 최근에 제가 이런 환자분을 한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 대동맥 박리증이라고, 대동맥 그 관이, 관이 그렇죠, 찢어지면서, 그렇죠, 물이, 물이 아니라 저 피가 새어나오는 아주 그 응급적인 그 상황이죠.
음. 네. 얇아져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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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큰, 그 우리 그 지하에 그 큰 상수도관이나, 그렇죠, 어, 이런 게 터진 거나 똑같은 거죠.
네. 그렇죠.
음. 근데 이분도 보니까 어, 벌써 진단받은 지가 한, 한 사, 오 년 이상 됐는데 수술을 뭐 운이 없다고 할까요?
아.
어쨌든 수술을 차일피일 미루게 됐죠. 그 최근엔 또 뭐 코로나 상황이나 아니면은 뭐 의료 대란, 어, 미루다가 결국은 최근에 이제 뭐 운명하셨는데, 이런 그 수술 날짜를 이제 뭐 한 몇 달 남겨놓고 어, 그렇게 되셨더라고요.
아. 네. 아이고. 네네.
그러니까 이런 그런 대동맥 박리증 같은 거, 이것도 일종의 우리가 지반 아래의 그 현상을 비유해 보면은 어떤 누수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누수 현상이 에, 신경 쪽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게 뭐 어느 정도 유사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루게릭병이라고 전에 한번 이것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그죠?
음. 네. 음. 네.
이게 이제 병명이 근위축성 측삭경화증이라는 건데 이것도 일종의 누수 현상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 물이 이렇게 누수가 되는 거 말고 물의 어떤 불균형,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한쪽으로 치우치고, 네. 한쪽에는 없고.
그 원래 그 뭐 히말라야 산이라든가 뭐 그 높은 산들의 그 빙하들이 요새 뭐 거의 다 녹았죠 이제.
그렇죠.
어? 물이 어디로 가 있지? 뭐 바다로도 가지만은 그 중국에서 그 만든 그 산샤댐 같은 경우에 그쪽 메콩강 상류 쪽에 그 댐을 뭐 저는 한 개만 만든 줄 알았더니 꽤 많이 만들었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메콩강 하류 쪽은 물, 물이 어, 부족한 현상을 일으키죠. 그죠?
음.
음. 이 물이 부족해지는 그런 현상에 우리 또 그 인체 그 질환 중에서 어, 전에도 좀 다뤘던 것 같은데 기억나시는 거 혹시 있으실까요? 어.
당뇨 뭐 이런 것도.
당뇨도 일종의 그거죠. 왜냐하면 그게 이제 열 현상이 이제 심해지고 상대적으로 물이 부족한 거죠.
네.
그죠?
네네.
머리 쪽에도 있었죠. 머리 쪽에도 치매.
치매. 음, 네.
그렇죠. 치매도 이게 어, 물 부족으로, 물 부족으로 가는 어떤 그런 현상일 수 있고요.
네. 음.
최근에 이제 미세먼지가 조금 이제 줄어든 것 같긴 한데, 네.
미세먼지는 줄었는데 꽃가루가 <laughs> 날리네요.
꽃가루 그래.
네.
근데 어떤 이런 먼지나 가루 같은 게 어, 많이 이제 날르고 이러는 것도 사실은 물 부족의 아, 하나의 현상일 수 있거든요.
네. 아.
예.
네.
그 우리 인체 내에서 이제 심장 쪽으로 가서, 심장 쪽으로 가서 그 물 부족 현상을 일으키는 질병이 뭐가 있냐면은, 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심근경색증이라고 있습니다.
음, 네.
협심증은 들어보셨죠, 그죠?
협심증 들어봤죠.
그렇죠. 그 협심증이 좀 악화돼서 그 심장 근육 쪽까지 문제를 일으킨 건데, 네.
네. 네.
이게 소위 말하면 그 혈액순환의 장애가 도를 넘어선 거죠, 말하자면.
그렇죠.
네. 그래서 심근경색도 일종의 물 부족 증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영어로 하면은 하트 어택인가요?
Myocardial infarction, infarction.
아, 그래요?
네, 네.
아, 그것과 좀
하트 어택은 이제 저 뭐죠? 심정지 뭐 이런 거겠죠, 그죠?
아, 그렇군요.
심정지 전에.
네.
음, 그, 근데 이, 뭐 이걸 우리 인체를 비유한 거고, 자, 이제 좀 재미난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laughs>
<laughs> <laughs> 우리 인생도 싱크홀이 있습니다.
아, 네.
어? 어디에 싱크홀이 있죠?
인생이요.
네.
갑작스러운 사고 뭐 이런 것들이 싱크홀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 네.
워낙 갑작스러우니까 이건 진짜 지난번에 싱크홀 사고 있을 때 차량 하나가 튕겨져 올라가고 하나는 그 오토바이는 그 밑으로 들어가서 물에 이제 잠겨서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인생에서 싱크홀, 갑작스러운 뭐 교통사고라든지 아니면은 중병에 걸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네. 음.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싱크홀 하나 없이 사는 분들도 계시고, 그죠?
네, 아주 평안하게 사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계시지만 거의 다 하나의 사연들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laughs>
그런데 우리가 인생의 그 싱크홀 없이 무사히 살더라도 결국은 어, 삶과 죽음이라는 그 싱크홀을 만나죠.
네, 그렇죠.
네, 그죠? 네. 기독교에서는 그, 그 강을 건넌다 그러죠. 그게 무슨 강인가요?
아, 요단강이요?
<laughs> 요단강.
네.
어. 대개는 싱크홀, 그 삶과 죽음 사이에 있는 그 싱크홀도 이렇게 물로 표현이 되잖아, 그죠?
네.
물로 표현이 되고, 우리 그 불교에서도 그러니까 이승에서 저승으로 아니면은 뭐 피안으로 넘어가는 어, 그 곳을 또 물로 표현을 하거든요.
네.
이게 동양 철학의 그 전통적인 그 역에서도 역의 그 마지막 그 궤가, 궤가 어, 수화기제, 화수미제 계로 끝납니다.
음. 네.
그래서 다시 이제 뭐 건의천계, 그 다음에 뭐 권위지계 이렇게 다시 시작하는데요. 끝날 때 수화기제, 화수기제 할 때 그 제자가 그 건널 제자입니다.
네.
건너다는 게 어딜 건넌다는 거죠?
물을 건너거나, 네.
그렇죠. 물수변, 물수변을 쓰거든요.
네. 강을 건너거나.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항상 건널 때는 이 제자를 쓰는데 이것도 일종의 싱크홀이죠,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삶과 죽음 사이에 있는 이런 그 싱크홀 말고 우리의 그 생각이나 그 사상 아니면 인식에도 싱크홀이 있습니다.
네.
싱크홀이 있는데 그 태어나고 죽는 이것을 이제 까르마라고 했고, 이거는 이제 어떤 인과의, 인과의 그 율에 따라서 흘러간다. 아, 이렇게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우리 앞에 돌아가시는 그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선배들이나 조상들이나 이렇게 보고, 어, 왔지 않습니까?
네. 네.
해서 육신은 끊어져 갔잖아.
그렇죠.
그죠? 그걸 우리가 저 실감을 했죠. 그죠?
네.
그런데 그분들에 대한 어떤 추억이나 아니면 그 어떤 영혼에 대한 어떤 인식에 있어서는 그게 영원하다고 생각하죠. 그죠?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진짜? <laughs>
영원하죠. <laughs> 네.
영원하죠, 그죠?
네.
음. 그런데 이제 우리 아까 제가 이제 인식에도 어떤 싱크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육신이 끊어져서 없어지다 보니까 우리의 영혼도 끊어져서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렇죠.
네.
음. 어, 이것은 어, 무슨 얘기냐면은 그 알라식이라는 그 어떤 영혼의 그 사라짐을 이제 인식한다는 얘기인데, 그런데 그 윤회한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그 육신은 없어지지만은 그 알라식은 없어진 것이 아니란 얘기죠. 그죠?
네.
네네. 그런데 이 알라식이 없어진다는 거를 진정한 그 나, 그 원래의 참 나가 없어진다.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어떤 이거 인식의 그 싱크홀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래도, 원래도 저희 나라가 좀 특징적으로, 특징적으로 좀 우울증이라든가 뭐 자살률이 좀 높았었는데, 최근에 이제 경제 상황이 이제 좀 뭐라 해야죠?
네.
아주 급격하게 악화되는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네. 십 년 내 신용카드 연체율이 가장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지금 사실은 뭐 언론에, 언론에 이렇게, 어, 많이 노출되거나 이러진 않죠.
네.
않는데 사실은 자살하는 분들이 꽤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육신을 끊어 없앤다고 해서 알라식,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영혼, 영혼도 끊-, 끊어 없어지나요?
네.
오히려 알라식이 더 증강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오히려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음.
그래서 그 싱크홀이라는 게, 이, 저기 의식의 싱크홀이라는 게 또 어떤 게 있냐면, 이 알라식이 계속 윤회를 하다 보니까 이 알라식이 원래 영원한 거다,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거죠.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그 실물적으로, 실물적으로 우리나라에 커다란 싱크홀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요.
네. 어디 있죠?
음, 한라산 백두산에 있는 <laughs> 그거 아닌가요?
어, 그게 싱크홀인가?
아, 그게 아니라면은 눈에 보여지는 싱크홀이라면은 글쎄요.
예. 아, 싱크홀. 이제 이거는 제가 생각한 거예요. 이제 뭐냐면 서울권하고 지방권 사이에 싱크홀이 있습니다.
네, 어떤 건가요? 네. 아, <laughs> 그렇군요.
그 싱크홀의 중심지가 어딥니까? 제가 볼 땐 세종시 같은데.
네.
음. 그 다음에 그 사회 계층이라면 계층.
네.
음. 최근에 어, 부자 감세 같은 걸 많이 했죠.
음.
많이 하고 부자들한테 유리한 쪽에 그 경제 정책을 계속 지금 밀어붙이고 있고, 그죠?
네.
한편으로는 지금 물가 폭등이 일어났죠. 그 다음에 서민들에 대한 그 복지는 상당히 지금 축소됐거든요.
그렇죠. 네.
의료대란도 어떤 면에서 보면은 서민들의 복지 축소라고 봐야 되거든요. 어.
음.
그러면 이 사이에 어떤 싱크홀이 생겼죠? 갈수록 이 싱크홀이 깊어지고 있는데 사다리가 붕괴됐죠.
네.
그죠? 사다리가 붕괴됐는데 이게 갈수록 지금 심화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우리가 그냥 눈에 보여지는 싱크홀 이런 것들도 문제이긴 하지만은 그걸 좀 범위를 넓혀서 사회적인 것 그리고 우리가 생활 면에서 또 인생의 삶 가운데 만나는 싱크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 번쯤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요.
네. 네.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급작스런 어떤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거, 물론 싱크홀 예방도 중요하지만 그런 인생에서의 예방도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들 그 감각의 문 중에 지금 이제 지지난번부터 그 몸에 대한 감각 그걸 하고 있죠.
네. 네.
그죠? 그래서 아마 이 몸에 대한 감각은 한 두 번 정도를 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야 그 싱크홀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의 그 인체의 그 지하수가 있다 그랬죠.
네. 네.
그죠? 인체에도.
음, 네네.
어, 인체에도 뭐 냇물도 있고 강물도 있고 바다가 있고 마찬가지로 지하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냇물이나 뭐 바다나 아니면 강물 같은 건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잘 아는 것들이죠.
예.
그, 그렇죠.
눈에 보여지는 네.
되게 뭐, 뭐죠? 그 혈관이나 아니면 뭐 심장이나 어, 이제 이런 걸 얘기하겠죠.
네. 음. 네.
음. 근데 그 지하수로 비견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곧 샘들이겠죠. 샘들.
네.
샘인데 뭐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 사상의학에서 나온 샘 개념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면 진, 고, 유액 해서 진해.
네.
어, 그러니까 진이라는 거는 그 침샘, 침, 뭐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고해, 고해는 고울고라 그랬죠. 약간은 그 고약할 때 그런 고자.
네.
어, 그래서 좀 열기로 얘기하면 좀 고해는 좀 뜨겁고 진해는 좀 따뜻하다. 해서 진해는 좀 위쪽.
네.
어, 그래서 되게 턱 위쪽 이렇게 이제, 어, 배치를 했고요. 그 중심지란 얘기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진해.
예.
그 다음에 고해의 중심지는 가슴 근처.
음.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이제 유해가 있습니다. 유해. 이거는 기름유자를 쓰는데 유해. 그래서 성질은, 어, 약간 서늘한. 그래서, 어, 대개는 이제 배꼽 주변 이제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액해가 있습니다.
예.
액해는 이제 하복부 전립선 이쪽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성질이 약간 한냉하다, 차다.
네.
음, 대개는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지하수의 원천들이라고 어떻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죠?
음.
어, 해서 그 전에 이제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 인체에 마음이 있는데 마음이 있는 곳이 머무를 수 있는 곳이 도대체 어디겠느냐?
네. 그랬었죠.
<laughs> 그게 물, 물이 아닐까, 그죠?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그 물의 성질에 따라서 진해, 고해, 유해, 액해 이렇게 나누는데 위에서부터.
네.
그래서 이때 여기에 깃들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 의지 같은 거를 이제 우리 사상의학에서는 어, 의려조지 이렇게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
음. 네.
어, 그 다음에 어, 이거를 그 생리적인 호르몬 분비와 관련된 거와 연관시키면 호르몬도 결국 물이지 않습니까?
음.
그죠?
그렇죠.
네. 연관시켜 보면 우리 그 턱 주변에는 뭐가 있죠? 침샘, 침샘 같은 게 있죠.
네. 침샘. <laughs>
그죠? 그 다음에 그 아래로 내려가면은 어 이제 음식을 먹으면 위에 바다를 만나죠.
네.
그죠?
네.
거기는 위액이 분비가 되죠. 그죠?
위에, 네, 그쵸.
그렇죠. 그 안쪽으로 횡격막 아래로 내려가면 그 소장에서는 이제 영양분 같은 걸 흡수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거기 또 소장, 저는 이걸 이제 소장선이라고 이렇게 이름 붙이고 싶은데요.
네.
있고, 그 밑으로는 이제 배꼽 아래쪽으로는 대략 대장, 어, 이렇게 이제 해서 여기는 그 우리의 그 마음이나 생각의 의, 그 다음에 려, 조지 해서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냐면은 그 위로 올라갈수록 의 할 때는 이제 가벼운 마음, 그 다음에 밑으로 날아가면 지, 뜻지자를 쓰거든요.
음.
좀 굳건한 마음, 어, 그러니까 마음이 좀 더 이제 굳어지는 거죠, 그죠?
네. 네.
어.
이게 참 묘합니다. 이게 온도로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그럴싸하죠. 음. 그러니까 가벼운 뜻, 그 뜻 의자를 썼을 때는 그 따뜻한, 따뜻한 의지, 그 다음에 맨 밑에 그 뜻지자를 썼을 때는 차가운 거를 성품을 비교해 보면은 아주 굳은 의지란 뜻이겠죠.
네.
어떤 면에서는.
네.
그죠? 이게 우리의 그 보통의 마음, 마음이, 마음이라고 치면, 어, 좀 더 이게 진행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진행되는 마음이 우리가 그 사람의 그 감각의 울타리를 크게는 뭐, 뭐라 했죠?
네.
모양의 울타리, 그 다음에 느낌의 울타리, 그 다음에 생각의 울타리, 그죠?
느낌. 네. 생각.
어, 이렇게 저 진행이, 그 다음에 의지, 뭐 그 다음에 의식 이렇게 이제 나눴는데, 느낌에는, 느낌에는 뭐, 뭐 좋고 나쁘다, 뭐 이 정도로 나눴다면은, 생각에는 그 사람들의 그 탐욕, 그 다음에 투쟁심이나 분노와 그 다음에 어리석음, 이제 이게 주로 깃든다고 봤는데, 그러면은 이런 탐진치의 생각, 생각들을 어, 어떻게 구분을 했냐면요.
네. 네. 음. 네.
뭐죠? 우리 지하수, 지하수의 비유를 하면, 지하수의 비유를 하면은 이거는 탈치나절 이렇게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 이건 좀 어려운 한자 용어라서 어, 대개는 어떻게 되냐면은 맨 위쪽, 아까 그 의료 조지할 때 뜻의자가 있는 곳, 그 맨 위쪽에 탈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빼앗는 겁니다. 강제로. 그러니까 상대방이 인식을 하는 거죠.
네.
내가 지금 빼앗기고 있구나.
음.
탈이 있고, 그 밑에는 치, 이거는 이제 좀 뭐라 해야죠? 으스대는 거, 그 뽐내는 거, 어, 이런 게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라는 뭐 게으를 라자, 어, 그런, 그런 뜻이고요.
네.
태만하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절이라는 거는 이거는 훔친다는 뜻이고, 훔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모르게 훔친다는 뜻이죠.
예. 음.
그래서 여기에 관계되는 지하수가 뭐가 있을까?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까 말씀하셨죠. 맨 위에 그 갑상선, 음, 갑상선 있고, 그 다음에 가슴 쪽으로 오면은 그 유방 쪽으로, 유방 쪽으로 또 샘이 있겠죠.
갑상선. 네. 네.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담, 그러니까 쓸개라 그러죠.
네.
그죠?
음.
쓸개 쪽에도 샘이 있죠.
네.
그 쓸개 쪽에서 그 물이 제대로 안 흐르고 물이 마를 때 담석.
담석.
네.
예.
음.
담석이 담석증이 생겨서 네, 돌이 생기는군요.
네. 담석 걸리신 분들 본 적 있으세요?
네, 본 적 있습니다.
그분들 성품이 좀 어떠세요?
<laughs> 성품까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네.
몰라, 모르겠는데. 어, 되게 그렇죠.
좀 열이 많은 것 같긴 한데,
어, 그 되게 평탄한 분들은 없어요.
네.
보면 성품들이 우리가 왜 꼬장꼬장하다 그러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서 보면은 신장, 신장 쪽에 붙어 있는 그 부신이라고 있습니다.
네.
아, 부신이라고 있고, 자, 이거를 우리가 그 허준 한의학에서 그 인체를 크게 신, 기, 혈, 정 이렇게 나눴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를 아마 배치시켜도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거는 조금 생리적인 거를 제가 뭐 이것저것 꽤 맞추다 보니까 좀 어, 헷갈리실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뭐 간단하게 지하수, 우리 인체의 지하수 중에 이제 말씀드린 우리의 그 앞쪽 소화기랑 연관돼서 이렇게 그 지하수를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한다 해서 진고, 유액 이렇게 이제 나눴다고 했는데, 진이라는 거는 이제 턱 근처, 주로 이제 상초, 최상초죠.
네.
상초, 상초 쪽에 그 지하수인데, 말하자면 여기는 음, 좀 따뜻한 기운이다.
네. 음.
따뜻한 기운이다. 그리고 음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영양했을 때 가벼운 기운, 가벼운 기운이죠.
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어떤 경우는 왜 그 향이 좋아서 먹는 음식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쪽하고 좀 연관되는 지하수가 아닌가. 그 다음에 액이라 그래서 제일 밑에 있죠. 진고유액, 약간 찬 기운, 찬 기운.
음.
어, 이렇게 진액이 마를 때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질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증상이라든지 뭐 생각 나시는 게 있을까요? 최상초랑 최하초, 어, 여기에 자리 잡는, 아니면 여기가 이제 중심 수원지인 우리가 진해, 액해가 마를 때 뭐 뻔하지 않습니까?
네. 음. 혹시 뭐 피부와 관련된 건가요?
뭐가 있죠? 그렇죠.
네.
피부랑도 관련될 수 있고, 그렇죠.
건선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laughs>
일단은 제일 쉬운 게 있지 않습니까? 입마름 있지 않습니까?
아, 입마름이요?
어, 어.
네. 그렇죠.
그 갈증 같은 거, 그죠?
네.
당뇨 있으신 분들 갈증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 다음에 그 우리가 막 그 힘들고 힘들고 그럴 때 그 구내염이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음. 구내염 많이 생기죠.
어, 구내염, 염이라는 건 말 그대로 염증이라는 얘기인데 어떤 불증상이잖아, 그죠?
네. 그렇죠.
어, 불증상인데 불증상이 이렇게 치소, 치솟을 수 있는 이유가 물이 부족하다는 얘기겠죠, 그죠?
음.
어, 그래서 입마름이나 구내염. 그러면은 귀 쪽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이명이라든지 난 난청?
오케이.
<laughs> 네.
<laughs> 난청?
네.
오, 그건 왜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전달 물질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요.
그렇죠. 그렇죠.
예예.
매개체가, 그죠?
네.
어, 그 다음에 우리 그, 그 소변이나 그 장으로 가면 변비도 있을 수 있고요.
음. 변비. 네.
어. 그 다음에 이게 물이 부족하다는 게 일차적으로 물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화 기운이 이제 심해서 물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걸 감안할 때는 그 변비도 있을 수 있지만 거꾸로 설사도 있을 수 있겠죠.
네. 아, 그렇군요.
어. 아니면은 빈뇨, 소변을 좀 자주 보는 거, 어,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혈압으로 말하면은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음. 고혈압?
물 부족이면 고혈압도 될 수 있고 저혈압도 될 수 있고.
저혈압도 되고. 네.
이건 무슨 얘기냐면 혈압이 불규칙해진다는 얘기죠. 그죠?
네.
어떤 진폭이 생긴다는 얘기고, 특히 우리 인체가, 인체가 그 뭐 자연도 마찬가지지만은 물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음. 네.
그죠?
네. 그러니깐요.
그 다음에 생명의 기본 조건은 이 물을 이 지하수에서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느냐, 잘 끌어올릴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아마 그거 해결할 수 있는 <laughs> 방법에 대해서 <laughs> 말씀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지금까지 세종 경희한방병원 김명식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세종지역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대전지역 한밭 에프엠 구십삼 점 칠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라디오 상담실 보내드렸습니다. 방송 후에 유튜브 세종에프엠 채널에서 다시 듣기 가능하니까요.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지금까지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